자, 지금부터 앙스타 캐릭터 첫인상 말하기 타임을 가지겠습니다. 머글씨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예. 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연살 직장인입니다.
가보자고.
되게 반짝이는군요. 약간 세븐틴 정한이 같아요. 오, 얘는 좀 생겼는데 가슴팍이 눈에 들어오는군요. 뭐야, 이 큐티파티 큐티 용장남은 초절 정귀요미 내 남동생 같음.
너 남동생 이렇게 생겼어?
남동생 없는데.
아,
나비 같다. 머리색 잘 어울린다. 여쿨인가?
여기까지 한 그룹인데 그룹명 뭐일 것 같아?
어! 오합지졸 같은데.
미친놈아.
얘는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약간 성격 쿨해 보인다. 얘도 익숙하게 생겼는데 재작년인가? 봉구비어에서 얘네 무대 본 것 같아.
첫인상은 어때?
노래 잘 부르던데.
그거 말고 첫인상.
아, 얘! 얘는 좀구 지능캐처럼 보여. 어! 찐 지능캐가 나타났다. 그치만 빈구미를 곁들인 내 타입인데 소개 좀 시켜줘. 약간 아육대 나가면 다 휩쓸을 것 같음.
아, 체육계 느낌.
응응응응응.
그룹명 뭐일 것 같아?
뿌띠빠띠.
시발.
얜 이엔에프피 같음. 오! 아련한 남자. 여자한테 차인 비련의 남주인공. 가녀리다. 오, 한따까리 하시나봐요. 이분. 방망이 들고 계시네. 약간 용의 사람이 된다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. 약간 취상. 오, 모자가 날아갔어. 길 가다 넘어졌는데 날 일으켜 세워주는 대학 선배.
영원히 넘어져 그냥.
오, 뭐야, 여우인가? 킬링보이의 의인아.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 같아.
그룹명
파워레인저.
맞긴 해.
오, 이놈 화보 좀 찍을 줄 아는 놈인가? 약간 메인 댄서 같이 생겼어. 얼굴은 음 괜찮네요. 오, 얘 이쁘게 생겼다. 서브보컬 할 것 같아. 리드. 약간 가성. 생캐들 사이에 있는 꽃 같은 느낌. 한 송이의 꽃 같음. 래퍼 같은 느낌이 강하군. 래퍼인데 좀 브레이크댄스 추면 잘 출 것 같아. 오, 얘 메인 보컬인가? 센터 같은 느낌인걸. 그럼 내에 있는 센터. 비주얼. 어, 센터 틀렸네. 항해의 아들.
이런 시발.
어, 얘는 확신의 메인 댄서상. 나 장발남 좋아해. 춤을 잘 췄으면 좋겠어. 오, 얘가 좀 비주얼인가? 입덕맨 같다. 상큼해 눈부셔.
얘네 한 그룹 맞죠? 흠, 뭔가 진성으로 애드리브 잘 넣게 생겼어. 래퍼! 정답 래퍼!
미친놈아.
약간 고등학생 때 많이 만나볼 수 있는 전형적인 고등학생 남자애 같이 생겼어. 잘 놀게 생겼어요.
그룹명은
그룹명 그녀가 공작저에 가야 했던 사정. 저들을 만나기 위함이었다. 그룹명 딱히 떠오르진 않는데 라켓보이즈.
라쿤도 아니고 시발.
테니스 잘 치게 생겼어. 오! 그 중국 사신단 같아. 뭔가 생긴 거랑 다르게 가성을 뽐낼 것 같이 생겼다. 얘넨 컨셉이다. 주술회전 같은 건가?
주술회전 이러네.
롤 캐릭터 아리 같아요. 이건 또 다른 옷으로 입었네. 마술사단 코난과 괴도키드.
이 시발.
입덕맵은 아니지만 그럼 내 잘가 될 것 같은. 귀엽네요. 강아지 같아. 얜 춤은 못 출 것 같아.
얘네 두 명인데
어! 두 명이구나. 최와 차의 조합 좋네요. 어, 어디서 많이 본 애인데.
같은 사람 아님.
어, 그래. 정답 쌍둥이 형.
틀렸어. 그룹명
얘는 자강두천.
미친놈아.
자존심 강한 두 천재의 대결.
다음.
오! 짐승들의 시초인가? 죄송하지만 저거 옷 좀만 더 브이넥으로.
치저 발겨.
되게 카리스마 있지만 속은 여리게 생겼어요. 약간 의외로 애교 많을 것 같아. 댕댕이. 약간 꿈비파 그 초록색 머리. 이름 뭐지? 로즈. 걔 느낌나. 약간 느끼하게 생겼어요. 약간 그거 있잖아. 도쿄굴로 치면 그 보라색 머리처럼 느끼한 그런 거. 오! 비주얼 입덕 밈이네요. 확신의 센터상. 약간 정글에서 잘 살아남을 것 같아. 음춤을 잘 추게 생겼어.
그룹명은
센터 또 틀렸네. 더 이상의 드립이 생각나지 않는다.
대충 살아.
대충 살아로 하겠습니다.
아니, 시발.
약간 소년단 붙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. 양치기 소년단.
이런 미친. 레이의 얼굴에 강한 희열을 느낍니다. 레이의 얼굴에 강한 희열을 느낍니다. 레이의 얼굴에 강한 희열을 느낍니다.
뱀파이어 같이 생겼다.
어, 그리고
소설 속 나오는 공장님 같아요. 노래는 메인까지는 아니어도 적절히 치는 서브.
내 사랑.
아, 그 옛날에 본 일본 카페 서빙해주는 알바생. 그 짤 생각나는데 되게 느끼한데 팬들은 잘 챙겨주게 생겼다.
다음.
오! 뭐야? 가슴 빡빡.
확신의 래퍼상. 좀만 bulk up 했으면 좋겠다. 되게 츤데레일 것 같아. 그 웹소에서 한 번쯤 나올 법한 내공임. 되게 시크할 것 같고 과묵하고 근데 뒤에서 날 챙겨주는 친친미.
그룹명.
흠, 대식가. 뱀파이어 같은 느낌이니까 피를 많이 마시는 거지.
다음.
너무 힘들다.
견져.
오! 얜 좀 귀여운데 노래 잘 부를 것 같아. 통통 튀는 거. 키는 좀 작을 것 같아. 시골 청년같이 생겼어요. 오! 연기 잘할 것 같아. 아이돌은 취미고 실력파 그룹 내 센터. 그치만 배우의 길을 걷고 싶어하는 고독한 사내. 이 친구 되게 내성적이면서 할 말 다 할 것 같이 생겼어. 마린 보이죠?
박흉남 등장.
야, 가운데 가슴팍 뭐야? 학생회장 선배인데 내 앞에선 옷도 풀어헤쳐주는 선배. 하! 얘도 모범생인데 뒤에선 일탈을 저지르는 가성을 보유하고 있을 것 같아. 춤은 사실 잘 못 추는 그렇지만 노력파. 복근남. 소방관인가? 아닌 척하면서 슬쩍슬쩍 보여줄 거 다 보여주고 팬들이 좋아하니까 아닌 척 슬쩍. 앙큼 박스 이나. 노래 잘 부르게 생겼어. 옷 잘 어울린다.
그룹명.
어, 세 명이구나. 야쿠자.
야쿠자 돌았나. 다음.
음, 이 아인 오히려 예능 쪽을 맡을 법한 입담과 재치가 좋을 것 같아. 본업까지 잘해서 팬들이 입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지. 얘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사진으로만 보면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 실제로는 존나 시크할 것 같음. 전형적인 아이에스에프피. 오, 이 청량미 뭐야? 방금 굉장히 시원했어. 되게 잘생겼다. 얘도 체육 잘하게 생김. 몸 잘 쓸 것 같아. 약간 하, 니가 날 안 좋아하고 배겨 이런 느낌이 강한데 잘난 척 왕자님. 재벌이세의 느낌이 강하다. 재벌가의 막내 아들 같다. 곱게 키워진
그룹명.
재벌들의 은밀한 취미.
뭔 취미인데 시발.
우호, 마법진인가? 마법사의 느낌이군. 슈가슈가룬처럼 잠시 인간계에 내려와 가수로 활동하며 하트를 모아가는 얜 포지션 비주얼. 어, 피에르가 흑화하면 이런 느낌 아닐까? 약간 얘는 누가 보면 모범생이고 그렇지만 뒤에는 남모를 사연이 있어. 출생의 비밀. 성시경 같은 목소리를 갖고 있을 것 같음. 약간 도적무리에서 행동파를 담당하게 생겼는걸. 얜 좀 귀엽다. 얘가 입덕 밈일 것 같음. 정답 게토레이. 오, 꽃보다 남자의 윤시호 선배. 이거 그거 아니냐, 바이올린 안 켜고 있는데 소리 나는 거. 진짜 재벌인데 걍 재미삼아 아이돌하는 사람 같음. 그래서 잘 되든 안 되든. 오! 내가 의대생인데 조교가 와서 술 한잔 할래? 하는 건가? 조교의 은밀한 취미.
마지막.
오, 라스트.
오 뭐야, 대기업 다니는 대리님 같음. 내가 신입사원이고 실수하면 혼내지만 뒤에 가선 누구보다 다정해.
지금까지 가장 너 취향이 누구야?
너무 많은데 위에서부터 다시 차분하게 볼게요. 트릭스타 검은 머리랑 땡땡이 최 회색 머리랑 예.
수고하셨습니다. 소감 한마디.
어! 빵댕이 아프고 무릎이 좀 아프네요.